안녕하세요. 스타렉스 차박 캠핑카를 소개합니다. 가성비가 좋은 실용성이 높은 차박 캠핑카입니다. 전기는 두세 시간 주행하면 배터리가 완충되는 시스템입니다. 오랜 전통을 가진 캠핑카 제작업체로 꼼꼼하게 만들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의 부담을 줄이고자 거품을 많이 뺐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상 댓글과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귀하고 유익한 시간 되세요. 어, 먼저 어, 오피스 밴으로 어, 좀 변환을 해서 어, 티비 시스템에다 노트북을 연결했습니다. 어, 간단하게 우리 안에서 차박 캠핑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노트북을 연결해서 어, 사무실 겸 이렇게 고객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티비는 백팔십 도 어, 이렇게 회전될 수 있도록 어, 저기 구성을 했고, 어, 티비는 엘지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노트북을 어, 이렇게 어, 켜서 볼 수 있게끔 한 건데요. 어, 안에서 한 세네 명 정도 앉아서 볼 수 있게끔 어, 공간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메인 분전반 이렇게 전등을 어, 켤 수 있게끔 만들었고, 보시면 이제 뭐 콘센트, 그리고 각종 스위치, 아, 시계, 어, 이렇게 모듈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뒤에서 보시면, 어, 이렇게, 어, 뒤에 테이블 놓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구경이 뒤에서 이제 서서 볼 수도 있고, 아, 그래서 이제, 아, 두 가지 시스템을 동시에 쓸 수 있게끔 이제 오피스 밴으로 이렇게 수납함을 넣고, 이 길은 이제 그 장비를, 어, 용품을 넣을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좌측 쪽에는 이렇게, 아, 뒤쪽에는 이렇게, 어, 중간을 나누어서 뒤쪽은 수납함, 앞쪽은 이제 그 배터리 전기 시스템을, 어, 이렇게, 어, 구성을 했습니다. 어, 뒤에서 볼 때, 어, 이제 가운데 통로에다 이제 여러 가지, 어, 물품을 넣을 수 있고요. 이 뒤에 후면 뚜껑을 통해서, 어, 이제 어, 위, 위 뚜껑을 열지 않고도, 어, 뒤에서 넣을 수 있게끔 여러 가지 활용도를, 어, 감안한 수납함을, 어, 침상 겸 같이 만들었습니다. 어, 좀 더 감상을 하시고요. 예. 이제 보시면 이제 테이블, 어, 우리 직원이 이렇게, 어, 간단하게 세팅하는 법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예, 노트북을 이제 꺼내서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는 다 세팅한 것을 연결한 상태를 보여준 건데요. 어, 이제 간단하게, 어, 이제 보여주고자 이렇게 노트북을 꺼내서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아, 예, 노트북을 이렇게 얹히고, 음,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이제 노트북이, 어, 반대로 됐네요. 예, 반대로 돌려서 이제 켜고, 어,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예, 노트북에다 연결할 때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꽂아서, 어, 반대쪽에다 꽂고, 예, 그 선이 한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정도 사-, 구입하시면 될 건데요. 여기 보면 에이치디엠아이 모듈이 있습니다. 예, 선이 짧네. 예, 위에다가 에이치디엠아이 그 잭을 끼고, 잭을 끼고 이제 메인 분전반 스위치 올린 다음에 이 티비 전원이 있습니다. 어, 전등을 좀 어두워서 전등을 켜고, 어, 한 거고요. 티비 전원을 켜야지, 음, 어, 전원이 들어가서, 어, 연결할 수가 있고요. 어, 이게 티비가 켜졌네요. 어, 이제 리모컨으로 이제 유에스비, 아, 그 외부 입력이 들어가서 유에스비, 예, 를 말고 위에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선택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바로, 어, 노트북에, 예, 연결이 되는데, 노트북에 있는 화면이 그대로, 어, 여기 보면 이제 노트북의 설정, 어, 모니터를 같이 이, 이원화시켜서 보일 수 있게끔, 어, 설정을 하면은, 어, 이제 바로, 예, 이제 우리 그 캠핑카, 차박 캠핑카 안에 있는 모니터랑 같이, 어, 이원화돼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어, 자, 어, 고객한테 이렇게 직접 보여주면서 상담할 수 있고요. 인터넷이 연결돼 있으면 여기서 얼마든지, 어, 작업을, 어, 큰 화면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유튜브 한번 볼게요. 어, 요즘 대세인 손흥민, 예, 축구, 어, 하이라이트, 어, 틀어놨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에이치디엠아이. 그러니까 캠핑카용으로 안에서 이제, 어, 이제, 이제 주무실 수도 있지만, 어, 이제 얼마든지, 어, 이제 오피스 밴으로도, 어, 활용도 있게 쓸 수 있고, 뒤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백팔십 도 뒤에서 돌아가게, 앞으로도 앞 이 열을 돌려놨잖아요. 거기 앉아서도 얼마든지 볼 수 있게끔 백팔십 도가 돌아가는, 음, 브라켓입니다. 예, 티비 매립형으로 저희가 이제, 어, 어, 각도를 맞춰서, 어, 이렇게, 예, 만들었습니다. 예, 자유자재로 볼 수가 있으니, 어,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열의 뒷좌석에 앉아서 볼 수, 보면은, 어, 좀 더, 어, 편안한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리를 얹어서, 어, <laughs> 올려도 되는데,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예, 얼마든지 고객들이 앞에서 아니면 식구들이 놀러 가면은 이렇게 식구들이 앉아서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이강인이네요. 어. 자, 자 이제는 다시 이제 이렇게 세팅하는 법을 이제 보여드렸고요. <clears throat> 이제는 이제 원 상태로 이제 다시 이제 티비를 이제, 어, 다시 안에다가 매립을 시킵니다. 이제 틈 사이로 놓고서 우측에 있는 그 동그라미로 돌리면은 고정이 되고요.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코드를 빼면은 이게 꺼지고, 예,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리를 어, 이렇게 가방에다 꼼꼼히 잘 넣으시고, 예, 내추럴하게 <laughs> 저희가 좀 설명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테이블을 띄는 방법이 있는데요. 밑에 이제 어, 발을 밟고 어, 예, 보면은 예, 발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이 무릎을 툭툭 치면 위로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버튼이 있습니다. 발로 누르면 자세하게 안 보이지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탈, 탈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테이블 뚜껑을 위에다 얹어 놓고 얹어 놓고 아, 이제 침상을 만들 건데요. 어, 이제 테이블을 어, 테이블을 이제 얹어 놨고 이제 예.